새로운 걸 한번 해볼까? 일을 시작하기 전에 autogen training 한 2분에서 3분 정도 약간 마음을 좀 정리하고, 아침에 좀 부산했죠. 아무래도 한 주가 처음 시작하는 날이고 주말 동안 iServe가 다운이 돼 있어서 새 주에 어떻게 하나 약간 마음을 졸이면서 아이들 챙기고 iServe는 무사히 작동됐고 여느 때처럼 아이들한테 카카오 타주고 중간 아침 시간에 먹을 간식 좀 챙겨놓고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남았어. 아침에 부산했던 걸 지금 한번 정리해보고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 시간이 몇 분 지났는지는 비디오 보고서 점검을 해야 될 것 같고, 중감 연습, 온감 연습, 호흡 연습까지 했어요. 연습을 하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연습하고 있는 것을 내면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거든요. 연습에 도움이 되는 생각들인데 사실은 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계속해서 내 연습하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 교정을 해나가는 거죠. 자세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허리를 조금 세우려고 노력을 했다. 노력을 했다기보다 이렇게 뭔가 임펄스가 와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그대로 순응을 하면 되는 거고, 허리를 좀 세우게 된 것 같고 중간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거는 중간 연습, 나는 왼팔이 아주 무겁다. 6번 정도 반복하고 다음 연습으로 넘어갈 때쯤에 갑자기 느껴진 게 내가 턱에다가 오늘 아침에도 힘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 많이 풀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지만 아침에 바쁘고 긴장되는 상황이 좀 있었으니까 그러면 무의식 중에 턱에 힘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아마 내가 어젯밤에서 오늘 아침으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주를 시작하는 일에 대해서 나름 좀 긴장을 하고 있었나 봐요. 아침에 새벽에 굉장히 일찍 깼는데 두통이 굉장히 심했었거든.
근데 연습을 하면서 이게 턱이 스르르 내려갔는데 내려가면서 아, 여기에 힘을 주고 있어서 내가 오늘 이 부분에 두통이 있었구나 느낀 거였고, 그래서 점점 더 수능적으로 턱에서 힘이 빠지게 두었고, 여기가 좀 부드러워지는 걸 느꼈는데 그때 재미있는 관찰을 하게 된 건 뭐였냐면 여기 이 부분, 내가 그동안 턱 관절 좀 풀어주고 얼굴에 근육 뭉쳐있던 것들도 풀어주려고 애를 썼는데 그러면서 발견한 게 뭐였냐면 이 인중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코가 피부가 닿아 있는 부분, 여기 굉장히 심하게 긴장이 돼 있고 안쪽 잇몸 쪽으로도 근육들이 굉장히 뭉쳐 있는데 이게 어떻게 풀 방법이 없더라는 거죠. 나름 뭐 trigger point 마사지도 해보고 fascial releasing을 한다고 해보긴 했는데 뭐 그때뿐인가? 아니 그때뿐이랄 것도 없이 그냥 아무런 효과가 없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가 좀 이쪽 턱을 풀고 난 아주, 오른팔이 아주, 왼팔이 아주 무겁다. 난 아주 편하다. 왼팔이 아주 따뜻하다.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순간 여기가 이렇게 뭔가 몽실몽실하다는 되게 특이한 느낌인데 그런 느낌을 느꼈어요. 여기에 좀 뭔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autogen 연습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이렇게 도수요법적으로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그다지 감감무소, 별무소식, 별 효과가 없다고 느껴서 이상하다 했었는데 혹시 autogen training이랑 결합이 됐을 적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는 거 나도 흥미롭고, 그래서 왼팔이 아주 무겁다, 왼팔이 아주 따뜻하다. 마쳤을 때쯤에 내가 처음에 시작할 적에 2, 3분 정도 연습하다 했다고 그랬는데 시간이 너무 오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 더 계속 연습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숨쉬기 호흡 연습까지는 하고서 마치자 오늘은. 이러고서 호흡 연습으로 들어갔는데 숨쉬기가 편안하다 한 번, 두 번 하고 나서는 갑자기 편안하다는 말이 마음에 들지 않은 거예요. 갑자기. 내가 요즘 자세를 좀 전격적으로 고치고 호흡에 관해서, 횡격막 호흡에 관해서 뭔가 내가 그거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변화들을 감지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내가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호흡 연습하고 그냥 편안하다라고 말하는 거랑 좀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오늘 갑자기 처음으로 든 거예요. 그러면서 뭐로 바뀌어졌냐면 나는 정확하게 숨을 쉰다. 숨 쉬기가 편하다. 나는 이게 정확하게 정확하게라는 말을 썼어요. 원래는 내가 autogen training과 관련해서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인데 정확하게 숨을 쉰다. 나는 아주 정확하게 숨을 쉰다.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해봤어요. 그대로 따라서 했는데 그렇죠. 나는 정확하게 숨을 쉰다 하면서 내가 의식적으로 연습했던 부분들, 횡격막에 대한 느낌들, 이런 것들을 autogen 연습하는 것과 integration 시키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맞춰야 된다고 할 때쯤 한 단어가 떠올랐어. 그게 뭐냐면 바르게. 나는 바르게 숨을 쉰다. 호흡이 바르다? 나는 아주 바르게 숨을 쉰다. 어느 쪽이 지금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데 아무튼 남아있는 단어는 바르게라는 단어예요. 다음번 연습할 때 이게 어떻게 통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그렇게 하고서 연습을 마쳤어요. 오늘은 중감 연습, 온감 연습, 호흡 연습 이렇게 연습한 거 요 내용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